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큐바둑 9단에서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흑번으로 두어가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눈목자 굳힘을 한번 사용해 볼까요? 자, 막아가고요. 일단 날일자 가야겠죠? 최근에는 이제 뻗어두는 수를 많이 두는 편이고요. 짚어가겠습니다. 자, 넓게 키워가는 거죠. 백도 바로 견제를 왔어요. 이제 막으면 밀어놓고 뭐 다가오겠다는 뜻인 것 같은데, 자, 이쪽을 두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에 씌워가는 수도 보면서, 야, 정말 행마 자체가 아주 멋있게 두어가는데 굉장히 기발한 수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는 사실 생각하기 좀 어려운 수인데, 야, 상당히 기발하게 두어갑니다. 일단 반발하고요. 자, 호구쳐 가겠습니다. 백이 상당히 기발한 수법을 들고 나왔어요. 자, 여기는 받아야죠. 자, 연결해서 받고 일단 침착하게 받아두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끊어지게 되면은 흑도 너무 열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두는 정도로 두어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행마가 뭐 너무 예술이에요. 백의 행마가 아주 좋아 보이는데 일단 때려두고 이제 두텁게 쫓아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받아주겠습니다. 막으면은 붙여가겠다는 뜻인가요? 자, 젖혀서 반발해 가겠습니다. 잡으면은 치고 호구 치겠다는 얘기죠. 타고 뭔가 빠지기에는 뚫고 내려가는 게 강력해 보이고요. 일단 단수 쳐야겠네요. 빠지면은 내려가는 수가 너무 강력해서 이으면은 여기까지 단수를 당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때려놔야 될 것 같고요. 자, 뻗어두고 호구로 막히는 것 또한 굉장히 아픈 자리죠. 자, 날일자로 받아두겠습니다. 백도 중앙 쪽이 타개가 잘 되었다고 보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평범하게 걸쳐가 볼까요? 백이 지금 사기생을 하는 형태네요.
자, 일단 젖혀서 버텨보겠습니다. 사실 끊어갈 수도 있기는 한데 일단 늘고요. 귀 쪽의 맛을 없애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이제 붙이고 3-3을 들어오더라도 여기 돌이 있으면은 축이 되는 형태죠. 그러니까 이쪽을 좀 자연스럽게 방어해 놓고 흑돌을 공격을 하겠다는 얘기군요. 자, 상당히 좋은 수법으로 보여지네요. 자, 밀어가고 어쨌든 타개를 해야 되겠죠. 당장에 귀 쪽에 맛이 없기 때문에 하나 더 밀고요. 자, 붙여서 받아두겠습니다. 받기가 꽤나 껄끄러운 자리기는 해요. 자, 가만히 뻗어둘게요. 일단 찝어 가야겠죠.
그러니까 빠져나가는 수가 있어서 안 받으면 흑이 잡힌다 이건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받아두겠습니다. 자, 이으면은 막아가겠다는 얘기예요.
하나,
일단은 흑도 돌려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단수도 하나 치고 좌상 쪽을 또 키워가겠다는 얘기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강력하게 일단 공격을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일단 백이 전체 모양이 아주 좋기 때문에 흑도 중앙 쪽에서 파괴하는 식으로 가야 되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단 빠져나가겠습니다. 끊는 수도 보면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겠다 이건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자, 잡으러 오겠다는 얘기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또 밀어서 버텨요. 자, 단수 치고 일단 뻗어둘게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둘,
자, 일단 하나 밀고 들어가고요.
하나, 둘, 셋, 넷,
끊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점을 주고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백이 너무 두텁기는 하네요. 모양 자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하나,
집을 내줘도 살기 힘들다고 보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이게 나가면은 자충이 돼 있어가지고 잡힌 것 같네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자, 기권하겠습니다.
둘.
대마가 다 잡혀버렸군요. 자, 복귀를 해보면은 약간 특이한 감각이었는데요. 이런 감각도 뭐 예술이죠. 전체 모양을 견제하면서 이번 바둑은 백이 빈틈없이 잘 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그냥 가면은 이쪽이 좀 뭔가 맛이 나쁘니까 끊기면은 좀 곤란하죠. 여기 활용해놓고 가는 수순 자체가 너무 좋고요. 흑이 살릴 수밖에 없을 때 끊는 타이밍도 좋았고, 지금 중국 선수가 17승 3패거든요. 좀 의심스럽기는 한데 일단 바둑 내용 자체는 뭐 거의 빈틈이 없어요. 완벽하게 지금 운영을 했고 압박감이 엄청나죠. 중앙의 흑마도 그렇고 이 대마가 사실상 급소자리를 맞으니까 살기가 좀 어려운 형태가 됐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쪽을 끊어가더라도 이렇게 두고 단수 칠 때 여기 친 다음에 이렇게 둬서 흑이 잡힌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좀 버텨가 봤는데 이게 두 점을 잡고는 못 사는 형태니까 좀 비벼봤지만 사실상 여기서는 좀 힘들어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중국의 구단 선수와 대국을 한번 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재밌는 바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